안녕하세요. 국악찬송TV 황대익 목사입니다. 우리 국악선교회는 30여 년 동안 국악찬송가를 만드는 일을 각 분야별로 회중찬송가, 또 어린이 찬송가, 그리고 또 무용음악, 성가대들이 찬양할 수 있는 그러한 합창곡들을 지속적으로 만들어 왔는데, 국악찬송가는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더 연구하고 우리가 관심을 갖고 발전시켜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몇 년 전에 국보 1호인 남대문이 불타서 온 국민이 경악을 한 일이 있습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그 불탄 자리에 와서 절을 하고 참배를 하기도 하고 안타까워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본 일이 있는데, 그것은 우리 문화에 대한 국민들의 관심이 고조되고 문화재에 대한 국민들의 인식도 차츰 깊어져가고 있는 증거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일반 대중문화에서 볼 때는 천문학적인 그러한 숫자의 저작권료를 해외에 지불하고 엄청난 돈을 들여서 영화나 음악 그리고 여러 가지 각종 지적 소유권에 대해서 우리가 그것을 수입해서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항간에는 앞으로 이 찬송가도 지적 소유권을 각 나라마다 엄청난 돈을 지불해야 된다. 그러니까 앞으로 돈 내고 찬송가 부르는 시대가 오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들기도 했는데, 그것은 아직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이제 우리는 우리 문화에 대해서 또 기독교 문화에 대해서 보호와 육성의 목소리보다는 어떻게 하면 창작과 발전과 그리고 우리 정서와 접목된, 그래서 더 깊은 신앙과 더 아름다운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야 되지 않겠는가 고민할 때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우리 문화에 대한 우선 인식부터 우리가 잘못된 것들이 많이 있는데, 우선 우리 문화다 그러면은 기독교의 시각적으로 볼 때에 이것은 타 종교 아니면 무속 종교 아니면 술집에서 기생들이나 하는 그러한 문화가 아니냐, 이렇게 폄하하고 왜곡된 그러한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기독교 신앙으로 우리가 그 문화에 대해 접근할 때는 정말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있는데, 우선 건축물로서 뛰어난 우리의 문화재들은 거의가 사찰이거나 또 정부의 지원 속에 국민의 사랑을 받고 있는 인간 문화재들은 대개 승려들 혹은 무당 아니면은 제사를 지내는 제주들이 현재 살아서 인간 문화재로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무당굿이라든가 제사음악을 보지도 말고 듣지도 말고 가까이 하지 말라고 아우성만 칠 것이 아니라 그것보다도 더 뛰어난 우리의 찬송을 만들고 그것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질 때 민족문화의 보물로 또 우리가 애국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면서 더욱 주님 앞에 칭찬받고 사랑을 받는 한국교회와 성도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그동안 유럽과 미국 그리고 아시아 수많은 나라들에게 우리가 나가서 국악 찬양으로 복음을 전파하고 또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사역을 해왔습니다. 미국에서 약 60여 개의 대학에서 그리고 유럽에서 로마와 파리, 런던, 베를린, 전 노르웨이까지 유럽 전역에서 수많은 그러한 국악 찬양 집회를 통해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영접하였고 또 그 많은 사람들이 한국이 이렇게 아름다운 나라인지 몰랐다. 한국에 이렇게 아름다운 음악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것은 상상하지도 못했다. 이 음악은 세계 최고 음악이다. 이러한 많은 찬사를 받은 일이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국악 찬송은 슬프고 애절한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뻐 뛰며 찬양하는 것을 무슨 그렇게 슬프고 애절하고 그런 탄식조의 음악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겠냐. 그런데 국악은 아무리 슬프더라도 한두 번만 부르다면 거기서 흥이 생기고 그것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또 거기서 멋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민족에게 이렇게 좋은 음악을 줬기 때문에 우리가 찬양하다 보면 저절로 덩실덩실 춤을 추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도록 우리 음악은 구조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름답고 좋은 이러한 음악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제 올해도 하나님 앞에 마음껏 찬양하면서 국악찬송TV 첫 번째로 하나님을 찬송하라 이러한 제목의 곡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 곡은 카나다의 선교사로 가신 박천유 전도사님께서 작사를 하셨고 중앙대학교 한국음악과 학장이셨던 전인평 교수님께서 작곡을 해주셨습니다. 우리 다 같이 현재 국립창극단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최영석 성도님의 노래 하나님께 찬양하라를 감상하시면서 오늘 첫 번째 순서를 마치겠습니다. 여러 가지로 서투르고 부족하고 정말 떨리고 여러 가지 실수도 많았지만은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고 참여해 주시고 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이 공유할 수 있도록 소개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소리 높여 찬양하라. 그 이름의 위대함을 영화롭게 찬양하라. 여호와의 큰 권능에 만민들이 복종하니 그 능력을 찬양하며 모든 영광 돌리어라. 열방들아 여호와께 즐거우게 찬양하라. 그 이름의 엄하심을 경배하고 찬양하라. 여호와의 감찰함에 어느 누가 거역하리. 범사의 찬송소리 여호와께 들리어라. 만민들아 여호와께 기쁨으로 찬양하라. 그 이름의 인하심을 경외하며 찬양하라. 여호와의 행하심에 공평함이 가득하니 외로우신 여호와는 영원토록 계시려라.